예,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성전 건축 후에 성전 기구들을 제작하는 말씀이 오늘 이 본장에 읽은 말씀 다음에 쭉 나타나고, 이제 그 중간에 솔로몬이 왕궁을 건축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궁 건축이 갑자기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 안에 들어갈 기구들을 만드는 그 사이에 잠깐 동안 이 왕궁 건축의 얘기가 오늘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12절까지 읽었습니다마는 13절 이하에는 그 왕궁 안에, 이 성전 안에 들어갈 모든 기물들을 만드는, 성전 기구들을 만드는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도 예루살렘의 성전과 이제 궁전이 건축됨으로써 이스라엘은 신정 왕국 면모를 완전하게 갖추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제 아침 6장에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는 장면을 쭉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7장에서는 왕궁을 건축하는 장면이 앞부분에 나옵니다. 솔로몬이 왕궁을 짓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아침에는 몇 가지 교훈을 생각하면서 이 솔로몬이 가졌던 그 마음 중심, 이걸 한번 살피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한 뒤에 왕궁을 건립했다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정치적 왕권의 핵심인 이 왕궁을 성전보다 나중에 세움으로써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신앙 안에서만이 참 정치도 가능함을 보여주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다. 하나님의 전이 먼저다. 하나님이 최고고 먼저고 그 다음에 자기 일이다. 이것을 정치고 나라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먼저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은 이루어진다. 왜? 하나님 손에 모든 것들이 달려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솔로몬이 가졌던 믿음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왕궁 건립은 무려 13년이나 걸렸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전 건축이 얼마 걸렸? 7년이 걸렸으니까 성전 건축보다 6년이나 이 왕궁 건축이 더 걸렸다는 것이죠. 성전에 비해 상대적으로 규모가 컸다는 말입니다. 여러 가지 주변에 달린 거 다 지어야 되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성전 건축의 역사보다도 더 상세하게 그리고 폭넓게 건축 장면을 기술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서의 저자는 성전 건축에 대해서는 상세하고 자세하게 5장에서 9장까지 쭉 긴 말을 그대로 다 기록했는데 거기에 반해서는 왕궁 건립의 사실을 오늘 12절로 간략하게 다루고 있다는 얘기죠. 오늘 1절부터 12절까지 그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더욱이 왕궁 건축 사실을 성전 건축 및 기구 제작 봉헌 기사 사이에 삽입을 해놨다는 거죠. 이것을 그 사이에 집어넣어 가지고 기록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궁정이 아무리 크고 호화롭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 성전의 부속됨을 의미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모든 것이 속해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것이 아무리 크고 위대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비하면은 보잘것없다고 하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이 높고 크고 넓고 엄청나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하나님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보잘것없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 이게 구속사적으로 봤을 때의 바른 신앙관이라는 얘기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번영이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기초는 처음을 영적인 것과 경건한 것에 기초를 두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가 마태복음 잘 아는 7장 23절에 이하에 보면은 뭐라 그럽니까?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어리석은 삶이므로 집을 짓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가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에 도착한 청교도들이 어떻게 이 나라를 시작했습니까? 첫 해에 수확한 것을 가지고 제일 먼저 뭘 했습니까? 교회를 짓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들의 집을 지어가는 신앙 제일주의로 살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솔로몬처럼 성전 제일주의로 살아, 하나님 제일주의로 우리가 살 때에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덤으로 주셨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을 때에 그 지혜의 축복을 주시며 부와 영광 모든 물질의 축복은 덤으로 하나님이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제일 먼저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제일 먼저다. 그렇게 살면 여러분 걱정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걱정할 것 하나도 없다.
그리고 솔로몬은 자기가 거할 왕궁을 짓는데 성전 짓는 것보다 더 오랜 세월이 걸려가지고 지었다. 여기에 주시는 그 깊은 뜻을 우리가 좀 보겠습니다. 그는 성전 짓는 데는 7년이 걸렸는데 왕궁을 짓는 데는 13년이 걸렸습니다. 궁전 건축 기간이 성전 건축 기간보다 배가 더 소요되었다고 해서 그동안 솔로몬의 신앙이 변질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은 뭐 그냥 대충 짓고 자기 것을 더 크게 짓고 엄청나게 지었다. 신앙이 변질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궁전 건립 공사가 훨씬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세 가지 이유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성전 건축을 위해서는 다윗과 솔로몬이 짓기 전에 많은 준비를 미리 했어요. 다 준비를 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이 성전 건축을 해서 엄청나게 준비를 많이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궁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그런 상태에서 시작했죠. 두 번째 이유는 성전 건축에 동원된 인원보다 궁전 건축에 동원된 인원이 훨씬 소규모였다. 우리가 앞장에서 봤습니다만 성전 건축할 때에 이 3만 명을 일하는 사람을 만들고 거기에 짐꾼 7만 명, 돌을 뜨는 자 8만 명, 감독관 3,300명, 엄청난 숫자를 만들어가지고 이 성전을 건축했는데, 그러나 이 궁전 건축에는 별로 많은 인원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동안 하나님의 집을 짓는데 열심히 있었기 때문에 자기 집을 짓는 일에는 그만큼 열심히 적은 결과, 아무 때나 하면 된다. 하나님의 집이 중요했다. 이것이 솔로몬이 가졌던 마음 중심이라는 거죠. 오늘을 사는 우리도 이와 같이 우리의 만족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위에 놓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위에 놓고 살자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삶의 방향과 생각을 하나님 중심으로 가면 돼요. 내 중심으로 다 판단하고 내 계산 다 해버리고 내가 힘들고 어렵고 하면은 아무것도 안 해버리고, 그러면은 신앙이 좋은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 그러나 모든 삶의 방향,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중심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모든 일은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이고 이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끝으로 솔로몬은 그의 집의 안뜰을 하나님의 전 안뜰과 같게 만들었다는 12절 말씀에 보면 궁전을 짓는데 자기네 집 안뜰은 성전의 모양하고 같이 안뜰을 만들었다. 이 사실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얼마나 흠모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내 집 안에서도 하나님을 내가 잘 섬기겠다. 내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 이것이 솔로몬이 나라를 다스리면서 자기 궁전을 짓고 하나님을 사모했던 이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도 삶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구석구석 그리스도를 닮아가야만 돼요. 우리 집 안에도 장식품도 모든 것도 하나님이 기뻐할까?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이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도 또한 교회도 우리 개인에게도 모든 사업터에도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13절 이하에 보면은 쭉 우리가 마지막 절까지 51절까지 보면 성전 안에 들어갈 기구들을 제작을 합니다. 솔로몬 궁전 이야기는 12절로 다 끝나요. 그리고 거기 보면은 놋기둥, 그 놋을 그 당시에 전문적으로 최고의 놋 전문가를 불러가지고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성전의 두 기둥을 세우고, 그 다음에 27절 이하에 보면은 놋받침 수레와 물두멍을 만들게 하고, 40절 이하에 보면은 부삽과 대접, 그리고 단, 진설병, 등잔, 등대 등등 교회 안에 다 들어가야 배치돼야 될 모든 성전 기구들을 만들어 나가는 이 과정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오늘 51절 보면은 마지막 우리가 7장 51절에 보면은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솔로몬이 진행하고 살았구나. 하나님 앞에 다 갖다 놓고 살았구나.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살았구나. 아버지가 가졌던 모든 재산, 아버지가 물려준 모든 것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성전 곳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집에다가 맡겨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살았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삶의 승리자의 비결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맡기는 삶, 하나님 중심의 삶, 그 나라도 그 가정도 그 교회도 그 무엇도 이런 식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고 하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이 어려운 이 시절을 잘 보내시고 인내하면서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 내가 좀 힘들더라도 참고 인내하면서 견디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승리자들로 쓰시고 이 어려움을 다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솔로몬의 심정으로 오늘 이 시대를 저희들이 이기게 해 주시옵소서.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먼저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다 하는 것을 우리 가슴 속에 확실히 믿고 나가게 하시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중심으로 생각했던 이 어리석음을 다 저희들이 버리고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믿음으로 우리 온 성도들이 이 어려운 때에 다 이겨나가게 해주시고 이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누릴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어려운 환경 가운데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기 위하여 엎드린 사랑하는 종들, 신명들, 우리 성도들을 이 시간도 하늘 문을 여시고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기도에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 이 아침에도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